성격 유형 테스트를 한번 해보세요.
할게요. 지금 시작할게요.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다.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. 그렇다. 그렇다. 무조건. 집과 업무 환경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. 아니다. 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. 아니다. 지난주에 변태를 만났기 때문에 버스에서 그 옆 언니를 만져가지고 제가 추가 진술까지 해줬다는.
그래서 어떻게 했나요?
진짜 싫어. 다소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입니까?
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요.
아이고 아이고. 저는 뭐가 나왔을 것 같아요?
말해줘.
잔다르크 형이 나왔기 <laughs> 때문에 저를 양다르크라고 불러주세요. <laughs> 정열적인 신념을 가졌으며 완벽주의적 경향이 있으며 예술 분야에서 능력을 발휘한대요.
천상 연예인이군요.
그럼요. 몽상가적 기질이 많고 내면의 갈등이 심하여 감정의 기복이 심하다.
맞나요?
집 가서 운다고요 맨날. 아니에요. 안 울어요? 상대방의 말에 민감하다. 조심하시라고요. 조심하시라고요. <laughs> 감정 조절이 미성숙하다. 집 가서 운다고요 맨날. 아니에요. 안 울어요? 조심하시라고요. <laughs> 꾸준함을 기르기 위해서 아주 작은 일부터 통제력을 갖는 것이 필요하대요. 전 통제할 수 없다고요. <laughs> 조심하시라고요.
<laughs> 결국은 항상 조심하는 걸로 끝나네요. <laughs> 제가 조심해야 되는 걸로.
아, 재밌네요.
즐거움이 없으면 시작이 없다. 아우터티비.